야쿠르트 아줌마가 된 30대 여성, MZ세대 매니저 늘어난 이유 라고 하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상 광고죠. HY의 프레시 매니저 2030 여성들이 증가 추세다. 너도 관심 있으면 지원해라. 이러는 거죠. 규칙적인 생활, 시간 활용 등이 장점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결국 영업직이죠. 영업직. 물건을 팔아야 가능한 얘기입니다. 야쿠르트 아줌마라고 하는 호칭이 불리던 이제 그분들 우리 주변에 많이 보이죠. 젊은 여성들이 많이 몰려든다라고 하는데 왜겠습니까? 취업문이 좁아졌으니까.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이제 진입장벽이 좀 낮으니까 이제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학벌이 이제 점점 의미가 없어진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여기에 여성들만 지원할 수 있는데 학력, 경력 이런 것들이 없다는 거죠. 진입장벽이 낮다라는 겁니다. 근데 워라밸이 잘 보장이 된다 이러는데 그건 믿지 마십시오. 자기 영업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돈 벌고 하는 일에 워라밸이 어딨습니까? 시간을 미친 듯이 쏟아야 되는데요. 결국에는 먹고 사는 생계 문제가 제일 이제 시급한 일이죠. 시급한 일. 개인 사업자입니다. 개인 사업자. 일하는 만큼 가져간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 오전 7시 반부터 오후 11시쯤까지 해서 3시간 해가지고 평일에 월 100만원, 평일만 해가지고도 월에 100만원 넘게 벌고 있다. 이러는데 최근에 매출 1000만원 갱신했다라고 하는 20대 여성도 있답니다. 근데 저거 1000만원 벌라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일해야 될까요? 14시간, 15시간. 비 오는 날에도 일해야 될 정도로 미친듯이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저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요. 저 육체적인 노동 강도가 엄청난 일입니다. 그냥 수월하게 있잖아요. 대충대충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큰 거 다치는 겁니다. 정말로 빡세게 일하는 겁니다. 이제 점점 이제 여성들도 이제 노동 강도가 센 곳으로 이제 몰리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왜? 왜 저렇게 되겠습니까? 이유가 뭐겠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이제 점점 더 현실로 닥치는 거죠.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빡빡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런 일이 벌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맞습니다. 앞으로 이제 점점 이제 정신 차리고 살아야죠. 신경을 써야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절대로 만만하거나 수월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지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삶을 이제 해내는 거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제 잘 하면서 이제 살아가야 됩니다. 기존에는 이제 겉으로 보이는 모습, 너 무슨 일해? 나 사무직이야. 뭐 이런 얘기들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그런 것보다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얼마나 안정이 되어 있냐 아니냐, 그게 훨씬 더 이제 중요한 이제 잣대가 되는 거죠. 이제 누가 뭐라 해도 이제 남들하고 자기 자신하고 비교하는 모습보다 자기 스스로 생각했을 때, 판단했을 때 정말 괜찮은가 아닌가를 좀 더 따져보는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거죠. 뭐 어쩌겠습니까? 세태가 그러한 것을. 뭐 프레시 매니저라고 해서 야쿠르트 아줌마라고 과거에는 불렸지만 지금은요, 전동카트 타고 다니면서 이제 걷는 이제 도보 이제 운동량이 적다? 아니죠. 전동카트를 이용하긴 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활동량을 소화해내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낼 수 있는 일입니다. 정말 정말로 고된 일이다라고 보면 맞죠. 그리고 이제 왠지 모르게 이제 좀 더 신선한 상품들을 바로바로 이제 냉장고에서 꺼내준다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이용하기도 하죠. 저 프레시 매니저 때문에 저 HY 저 자사몰의 매출도 엄청납니다. 실제로 식품 제조사의 온라인몰들 중에 제대로 된 곳이 거의 없죠. 왜? 돈은 안 쓰고 뭐 그냥 겉으로 보일 때만 되게 뭐 혁신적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뭐 제대로 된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프레시몰은요 좀 다르죠. 야쿠르트 아줌마라고 하는 저 매니저라고 하는 분들이 상품 자체를 배송해주는 그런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이제 확장성이 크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또 저희 개인 사업자라고 하는 이제 신분으로 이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더 악착같이 움직인다라는 것, 그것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한 달에 매출이 뭐 1,000만 원 나오면 뭐 스스로 예를 들어서 해서 뭐 한 200만 원 가져가는 거죠. 2천만 원 하면 저기 뭡니까? 20% 하면은 400만 원 가져가는 거고. 물론 거기에서 또 저 각종 비용, 부대 비용들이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만만하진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리를 다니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뭐 생각지도 못한 많은 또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거. 이래든 저래든 간에 저 일 자체가 분명히 고된 일일 거다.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닐 거다라는 겁니다. 대학 졸업하고 프레시 매니저 할 정도다라고 하면 사실 대학 졸업장이 그닥 필요도 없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뭐 일한 만큼 가져간다. 어쩌면 그게 가장 솔직할 수도 있고요. 월 매출 1,000만원 해도 매출의 20%면 월 200만원, 개인 사업자면 4대 보험도 회사 지원이 없을 텐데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투잡으로 뛰어야 되겠네. 이런 생각도 있고요. 학력 인플레다. 학력 인플레. 이런 얘기들. 뭐 스카이 나와서 저런 일한다. 사실상 스카이도 이제 부모들의 뭐 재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보통 사람들에게는 좋은 일자리를 찾는 데는 참 좀 어려운 모습인 것 같다라는 거죠. 서울대 출신이 한글 수학 학습지 교사하는 거 보고 내심 놀랐는데 연세대 출신이 야쿠르트 여사님 한다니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라는 게 실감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새벽 4시 안 돼서 배달 나오고 파는 거 쉽지 않다. 3,000원어치도 집에 갖다 달라고 전화 온다. 환상 갖지 마라. 주위에서도 많이 그만둔다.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들 많습니다. 절대 쉽지 않은 일이죠. 참 직업의 귀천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야쿠르트 배달하는 거 참 힘든 일이다. 뭘 하든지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의 인생에 맞게 하는 거다. 막노동을 하든 뭘 하든 불법적인 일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노동은 대접받아야 되는 거다. 맞죠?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뭐 연세대라고 하는 고학력을, 고학벌을 저렇게까지 갖다 댄 건 조금은 뭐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새벽 6시 반부터 일해서 8시 반까지만 하루 14시간이다. 매출 1,000만원 찍으면 뭐하냐. 그래봤자 자기한테 떨어진 돈이 300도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뭐 근데 뭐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광고 같다는 얘기도 있고, 본업이 유튜버고 야쿠르트 배달이 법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근데 확실한 건 뭐냐, 점점 사람들의 세태가 바뀌긴 한다라는 겁니다. 뭐 이래저래 뭐 불성실하게 사는 사람에 비하면 저분이 정말로 뭐 땀 흘리면서 일하는 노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박수를 받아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거. 너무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상입니다.